여러분 보이십니까? 여유롭게 일기토하고 지금 원거리 병력으로만 끝났어요 지금. 갑시다. 야가 좀 필요 없어.
모두 쓰러뜨려라!
사정거리가 거지 같아서. 아유 뭐야, 명중률이. 오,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.
준비들 해라!
저희 궁병대를 하나 보내서
화살 장전! 준비들 해라!
죽어라 병력거.
준비해라! 발사!
아 예.
준비!
아 진짜 거지 같아. 다행이다 명중률이.
적들이 도망친다!
오, 갔다 갔어.
하!
<laughs> 저희 잘 몰라요. 아, 월요네. <laughs> 나이트봇에 테러 맞고 <laughs> 넘어갔어. 자,
필요한 모양새구나. 허세 하나는 실력보다 낫구나.
네, 양우팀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조입니다. 레디우스 모드로 하는 중이고요. <laughs> 어이, 강력하다. 씨. 노포. 이 사그러드는 왜 불굴 있나? 왜 안 도망가지? 도망가네. 자, 호창병 갈겨라.
놈들이 도망친다.
아니 근데 한국TV님 이 전투 그냥 <laughs> 별로 어렵지 않아서 원래 부대지진 다 하고 갑니다.
겁쟁이 같으니.
그냥 대충 하는 겁니다 이거. 그러니까 니가와 하면 시간이 너무 오지 걸려요. <clears throat> 자, 사격 갑니다.
주목!
네, 아프리카. 그래서 저도 아프리카는 안 보거든요.
놈들이 도망친다.
가끔 아프리카 가는 이유는 스타 방송 보러 <laughs> 갈 때 아프리카 가고,
겁쟁이 같으니. 대기 중.
나머지는 웬만해서는 잘 안 가서. 아니 스타요 스타. <laughs> 오해하지 마. 역할만 안 봐요. 스타 방송 보러 갑니다. 스타 방송. ASL이나 <laughs> ASL이나 스타 리그 보러 갈 때
뛰어!
라이브 보러 갑니다. 그 후군장님하고
주목!
택티비 보러. 아니요, <laughs> 저는 스타 본다니까요. 스타 방송 보러 간다니까요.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. <laughs> 스타 방송 보러 간다니까요. 스타 방송. <laughs>
때가 되었다. 하하! 적들이 도망친다.
자, 공병대 전진시켜서.
서둘러라!
<laughs> 저거님 안녕하세요. 힐링 레인. 아니 그거는 컨셉이죠, 컨셉. 그 MTU에서 이제 조조의 첩실들, 네, 이벤트니까, 아니 이벤트가 아니라 기능이 생겼으니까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죠. 네, 저거님 안녕하세요. 야, 이거 원거리만 잘 잡아놓으면, 포지션만 잘 잡으면
어서 움직여! 우리의 본날을 보여줘라!
진짜 게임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준비 완료! 돼지처럼 버텨라! 준비! 싸워라!
그러니까 불닭, 불닭 저번에 좋긴 한데 그게 너무 고통받는 것 같아요 또 자꾸.
가자!
빨리! 더 빠르게!
아, 이런 식으로 유인 때려가지고 하면 금방 끝나는구나.
공격!
진짜 방어만 이런 공격전 할 때는 좋네요. 되게 레디우스 모드가. 보병 하나도 안 쓰고 지금 원거리로만 이렇게 후드려 패니까
신속히 전진하라! 신속히!
<laughs> 그게 좀 그렇긴 한데, 아니 황건 저 어이없게 이기지 않았어요.
어서 움직여!
<laughs>
뛰어! 서둘러라!
애들은 왜 여기 올라있냐? 이 대학살입니까?
더 빨리! 가자!
제가 어이없게 지진 않았어요. 제가 그 전에 얼마나 힘들게
속력으로! 신속히!
방어전을 했잖아요. 우북평 그 유주에서.
서둘러라! 뛰어! 뛰어!
아, 저거님 그러시군요.
전투로!
자, 우리 도끼병 형님들 나와가지고 장패 가자.
승리는 나의 것이다! 적장이 죽었다! 상대도 안 되는군!
장패 끝냈고. 와, 진짜. <laughs> 여러분 보이십니까? 여유롭게 일기투하고 지금 원거리 병력으로만 끝났어요 지금. 자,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.
우리의 신념이 보답을 받았다.
와, 그럼 보이십니까? 이거 다 0, 0, 0인데 지금 궁병이랑 노포만. <laughs> 와, 또 이렇게 전투를 한번 하네요.